안녕하세요. 노루모이선입니다. 이곳이 거창군 북상면인데요. 37번 지방도를 따라가면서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북상면이 모양인데요. 북상면을 영상에 한번 담아볼까요? 아주 한옥으로 되어 있나요? 요 앞에 건물을 크게 짓네요. 요 앞에 건물을 크게 짓네요. 야, 여기가 아주 건물이 옛날 건물들이 많은 것 같아요. 북상면이라.
자그마하네요.
아, 작은 마을이네요, 아주. 면 소재지가 유림을 됐나요? 유림 뭐 시청자분이 이게 간 것 같은데? 면 소재지가 아주 작은 소재지네요. 지금 북상면 소재지를 영상에 담고 있는데요. 너무 적어가지고 요 아래 요게 전부 다 그냥 요거만 기네요, 소재지가. 근데 여기 보니까는 갈계리 임시고가, 서강소루 이런 곳이 있어서 요 영상에 한번 담아 보려고 하는데요. 여기가 아주 한옥이 대단한 곳인데요. 갈천서당, 아, 여기 서간소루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 여기가 아주 공부도 하고 그렇게 했던 곳인 것 같은데, 노루모이센이 지나가다 이 한옥을 보면 또 그냥 지나칠 수가 없죠. 아, 한옥이 얼마나 잘 지어졌나 볼까요? 이거는 사랑채인 것 같은데요. 아, 역시 이렇게 조금 근세가 있었던 분들이 살았던 집들은 아주 아, 잘 짓고 살았네. 이거는 이제 사랑채고, 지나가는 객이나 이런 분들 오면 여기서 이제 하루 종일 먹고 가고 했던 그런 곳이죠. 여기가 이제 본체 모양인데요. 아, 효자, 뭐, 이렇게. 야, 여기가 한옥이 상당히 많은 동네네요. 여기는 이제 요 종가에서 살고 계시는 것 같고요. 이거는 이제 서원 종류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여기 좀 마루가 좀 특이하네요. 마루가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중으로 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 건 처음 보는데, 턱이 마루가 그냥 하나가 이렇게 딱 일자로 되어 있는 거는 봤는데, 이렇게 두 개로 턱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건 처음 보네요. 잠깐 올라가서 볼까요? 아, 이 나무들이 옛날 그때 나무 오겠죠. 아이고야, 이 뭐 한문을 이건 뭐, 아, 참 쓰기도 잘 썼습니다. 근데 보이지도 않네요. 보이지도 않아. 전부 다 그냥 점점으로만 보이네요. 노루모이새는. 아, 문이 아주, 문 사이즈가 상당히 크네요. 문 사이즈들이 상당히 크고, 근세 있는 분들이 살았던 곳이라서 아주 기와도 아주 고래등 같네요. 아, 자, 아, 여기는 이제 화장실을 또 화장실로 썼던 곳도 아주 잘 지었어요. 자, 거창군 북상면을 탐사 중에 영상에 잠깐 담고 있는데요. 자, 시내 쪽으로 또 이동하면서 어떤 곳이 있나 잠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가면 학교 쪽인가요? 아, 학교가 상당히 크네요.
학교가 여기가 정문인가 보다.
북상초. 아, 초등학교네.
북상초등학교.
아, 이곳이 지금 북상 초등학교인데요. 초등학교가 이게 지금 초등학교인데요. 와, 엄청나게 크네요. 저거 호만한 아주 면 소재지는 아주 적은데 이렇게 초등학교는 상당히 큽니다. 잔디도 깔리고 아주 잘 해놨네요. 이렇게 오지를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시골 학교도 영상에 가끔 담고 있는데요. 이곳은 학교가 정말 아주 잘 되어 있네요. 규모도 크고, 이게 초중학교가 초등학교하고 중학교가 같이 있는 줄 알았더니 초등학교 단독으로 있는 곳이네요. 아, 북상이 면 소재지는 아주 적은데 학생 수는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아직.
And there was Captain Washington and gentle folks about him. They say.
이제 쭉 뒤쪽으로 가면은 뭐 북상면이 학교는 무진장 크네요.
이곳이 지금 거창군 북상면이라는 그런 조그만한 산동네 소재지인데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 소재지 치고는 초등학교가 상당히 크네요. 아직도 우리 어린애들이 여기는 많이 있다라는 거겠죠. 초등학교 규모가 상당히 크고, 여기 보니 옛날 모습들이 많이 담겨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여기 보면 새로 신축하는 건물도 있고, 앞으로 이곳도 많은 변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노루모이센이 조그마한 면 소재지를 함께 돌아봤는데요. 자, 이곳이 고향이신 분은 댓글 달아주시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겠네요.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